쿠팡이 매일 오지 않습니까?
약국에 출근을 하면은 음, 음.
너무, 네. 이번에 이제 체지방을 태우면서 그 안에 숨겨진 <laughs> 근육이 있다는 거, 스타일스 그 다이어트에서 L에 대한 로우 그 탄수화물.
약사님께서 이번 다이어트 하시면서 최겸 다이어트 많이 얘기해 주셨는데요.
음, 음,
근데 이제 최겸 다이어트 방식에도 분명 보완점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좀 있는지, 또 최겸님은 뭐 연구를 오래 하셨지만 아무래도 일반인이시고 약사님은 많은 환자들을 대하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보완점에 대해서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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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몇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어, 너무 완벽해요, 이미.
오, 최겸님.
정말 완벽하시고, 예, 진짜 대단하신 분이죠.
네.
예.
오, 음.
그런데 이제 스타일스 다이어트라고 마치 여섯 가지가 <laughs> 필요한 것처럼, 그래서 최겸님 다이어트가 어려워서 내지는 뭐 엄두도 못 내겠다, 막 이런 분들도 의외로 있으세요.
네. 그쵸. 음. 어, 음, 아, 네.
최겸님 뭐 삼십만 넘는 구독자를 가진 엄청난 분이지만 오히려 그걸 보면서 뭐 다 아는 얘기 아니냐.
음,
근데 사실은 최겸님 그냥 설탕 밀가루만 드시지 마세요 이렇게 강조해도 충분히 진짜 많은 좋은 점들이 많거든요.
음, 음, 음,
왜냐면 아마 나머지 부분은 그냥 저절로 따라오니까.
어,
그래서 저는 그게 보완점이에요.
음, 아, 어,
최겸님 설밀 나티만 강조하셔도 충분히, 어, 설득력이 있다, 완벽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음.
그거는
너무 완벽한 사람을 봐도 우리가 존경심은 들어도 사실 따라할 엄두가 안 나잖아요.
네. 어, 어, 그쵸. 뭐가 할 게 많은 것처럼 착각을 하세요.
음, 네, 맞아요. 꼭 해야지만 성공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진짜 운동도 저는 한번 안 해봤어요.
음, 일부러.
운동, 예, 운동 약간 과잉자였잖아요, 제가. 어, 근데 아무 효과를, 물론 뭐, 운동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장기 단식에도 전혀 지치지 않는 것도 있고, 저도 알았어요.
네, 네. 음, 음, 음.
이번에 이제 체지방을 태우면서 그 안에 숨겨진 <laughs> 근육이 있다는 거.
<laughs>
그래서 뭐 마음 근육이라든지 정신적인 근육, 예, 이런 거엔 도움이 많이 됐지만 어떤 그 체지방 대사에는 아, 운동이 식단을 베이스로 깔지 않으면 큰 의미가 없다.
네. 음, 음, 음,
그러나 식단을 깔았을 때는 굉장히 부스터로서의 효과는 있다.
음, 음,
뭐 이런 것들은 알았지만, 그래서 최겸님이 마치 엑서사이즈를 넣어서 스타일스 맵에서 어, 운동이 필수인 것처럼, 그래서 더 뭔가 할 게 많은 다이어트처럼 어, 보여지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꼭 좀 말씀드리고, 더 많은 분들께 최겸님이 유명해졌으면 좋겠고 더 많이 좋은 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음, 음, 네. 아, 음,
그리고 두 번째, 네, 두 번째는 설탕 밀가루 먹지 말고 마지막에 스타일스 그 다이어트에서 L에 대한 로우 그 탄수화물, 예, 그 부분도 저탄수도 사실은 그러면 다 하지 말라는 사인이거든요.
어, 음, 네. 음, 음, 음,
그런데 사실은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은 하시지만 뭘 먹어야 되는지에 대한 제한이 없으니까 어, 그냥 굶는 거 아니야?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먹을 게 없는 거 아니야?
음, 음, 그쵸.
샐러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나 샐러드 꾸준히 먹었어. 이런.
야, 샐러드 먹고 안 빠지는 다이어트가 어딨어?
어, 어, low carbon 하면 그냥 일단 그냥 다 안 먹고 고기만 먹는 거, 이렇게 생각하기도 쉬워요.
예. 네, 뭐 그러, 그렇죠.
음, 네.
극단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음식의 전문가다 보니까 네, 이제 그렇게 않아도 내가 요 부분을 피하고도 먹거리가 무궁무진하고 굉장히 충만하고 단지 먹는 스타일, 어떤 패러다임을 바꿀 뿐이지 저, 밀, 설탕과 밀가루의 먹거리군은 이만큼이고 내가 먹을 수 있는 건 요만큼이다.
음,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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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보이거나 오해하지 말아달라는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요.
어. 어떻게 보면은 최겸님은 다이어트 패러다임 바꾼다고 하지만 약사님은 건강 음식을 패러다임을 바꾸시는 거네요.
먹거리. 그렇죠. 생각을 바꾸셔야 되는 거죠. 예.
네.
저는 사실 지-, 요즘 제 먹을 거 주문하기 너무 바빠요.
음.
약국에 쿠팡이 매일 오지 않습니까?
약국에 출근을 하면은 약이 도착해 있는 게 아니고 로켓 배송이 도착해 있죠.
너무, 예. 네, 예.
<laughs> 음, 음, 네.
그래서 엄청 바빠요. 먹거리가 너무 넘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세 번째는 이제 그 나쁜 기름 먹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기름류를 다 이렇게 제한하거나 아니면 오메가 나인류인 어떤 올리브유, 그 다음에 어, 포화지방류, 기버터라든지 라드라든지 이런 것만 먹어야 되는 걸로 아시는데 사실은 나인도 물론 오메가 계열이지만 쓰리와 식스를 안 드시면 안 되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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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음, 음,
음, 왜냐면 얘네들이 가장 좋은 세포 안으로 산소를 들이는 작용을 해요.
그쵸.
산소 자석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게 안 되면 또 미토콘드리아 산소 전달이 안 돼서 에이티피를 못 만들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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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를 못 만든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예, 못 태우는 거예요. 또 지방대사가 연소가 안 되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어, 에너지 발전소가 안 돌아가는 거죠. 그럼 체온도 사실은 나-, 낮아질 수도 있고 에너지 레벨도 떨어질 수도 있고 당연히 체지방 대사도 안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산소 유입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좋은 기름을 먹어야 된다.
제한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포화지방이나 오메가나인은 산소에 그렇게 매력적인 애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음, 음.